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그랬근하TV 김근하입니다. 오늘은 에너지를 똑똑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우선 질문을 드려볼게요. 혹시 요즘 근래 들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, 꼴보기 싫은 사람 있으세요? 그 사람 잠시만 떠올려 보세요. 갑자기 막 우라가 치밀어요? <laughs> 떠오르기만 해도 막 기분이 나빠지나요? 그런 연동이 된다, 그런 상상이 된다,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마구 나빠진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에너지 똑똑하게 사용하시는 방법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자격이 되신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평정심 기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. 우선 우리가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는 때가 언제 있을까요? 예. 자녀와 대화를 나누는데 나가라고, 됐다고 이러면서 이렇게 턱으로 <laughs> 이야기할 때도 되게 힘들죠. 혹은 신랑과 언쟁을 할 때, 혹은 회사 생활을 하면서 팀장님과 이야기하는데 막 비난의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의 감정은 출렁출렁 거릴 겁니다. 그러면 평정심이란 무엇이냐? 고요하고 평안한 상태예요. 그렇게 살고 싶잖아요. 고요하고 평안한 상태로 유지하고 싶잖아요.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떨 때 평안해지고 진정이 되냐고요? 첫 번째, 심장 집중호흡입니다. 우리가 심장 집중호흡을 하게 되면 첫 편에 알려드렸던 대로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이걸 3번 정도 연달아 하게 되면 정신적 에너지와 감정적 에너지가 균형감을 이루면서 편안해져요. 두 번째, 그 편안함을 느껴보시는 겁니다. 그럴 때 수강생분들이 이런 얘기 하세요. 선생님, 이 편안함이 느껴지냐고요. 지금 막 흥분돼 있는데 느껴지겠냐고요. 이러면서 화를 내시더라고요. 좋아요. 그러면 한 가지 우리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지금 제 손에 이렇게 <laughs> 레몬이 있어요. 레몬, 레몬, 레몬. 네, 레몬 좋아하세요? 이거를 제가 하나씩 들었다 생각하시고, 예, 받으세요? 받으세요? 네, <laughs> 받으셨어요? 자, 그럼 까요. 얼른 까요. 예, 상상 속에서 까시는 거예요? 깝니다. 제가 미리 까놓은 게 있거든요. 우선 까는 신용이라도 좀 하겠습니다. 까가지고요. 네, 어떻게 하시느냐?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입 크게 베어 무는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. 저는 직접 하나를, 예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쉬어도 쉬어도 너무 쉬어. 자, 여기서 질문. 제가 이 먹는 모습을 보기만 했는데 아우, 침이 고인다. 좀 전보다 침이 더 고였다 하시는 분. 그러면 이거 하실 수 있어요. 두 번째 단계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, 레몬을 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입가에 침이 막 고이죠. 지금도 저 <laughs> 침이 막 고이는데, 우리의 뇌는요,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한대요. 그렇다면 우리가 불쾌한 경험, 기분 나빴던 경험들을 자주자주 상상하는 것보다 좋았던 경험을 상상하게 되면 출렁출렁거리는 감정을 배로 따진다면 포구에 정박할 때 우리 뭐 이용해요? 닻을 이용하잖아요. 그 닻처럼 단단하게 붙들어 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메라 사진 중에서 이 사진이 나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라고 생각되는 갤러리 사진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. 골라요. 네. 고르셔서 그 사진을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시는 겁니다. 자, 그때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나요? 그때 어떤 오감의 에너지가 충전됐어요? 바람소리였어요? 새소리였어요? 아니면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을 때 체온으로 느껴지는, 체감으로 느껴지는 온기가 너무너무 좋으셨어요? 아니면 만나 뵀던 사람들이 밝게 웃고 있는 얼굴, 이런 모습을 볼 때 기분이 좋아지셨어요? 시각, 청각, 후각, 어떤 에너지가 채워지셨는지 그 오감에 잠시 머물러서 상상해 보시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이에요. 네. 이 사진을 보는 순간 숨멍을 했을 때 우리 회원님들이 까르르 까르르 웃으시면서 바닥에 이렇게 딱 돗자리에 누워서 평온하게 바디 스캔을 할 때 쉬고 계셨고, 일어나신 후에 개운하다라고 하시면서 해맑게 웃으신 모습이 떠오르거든요. 이 사진을 저는 상상하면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. 평온해졌어요. 그래서 세 번째, 평정심 기술 세 번째는 바로 감정에 머문다입니다. 감정에 머문다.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. 내가 감정이 출렁거릴 때 출렁출렁 거리는 걸 고요하고 평온하게 만드는 평정심 기술. 첫 번째, 심장 집중호흡을 한다. 두 번째, 평안한 느낌이 드는 사진 한 장을 골라놓고 상상해 본다. 세 번째, 그 감정에 머물러 본다. 입니다. 자, 그러면 또 질문을 하실 거예요. 강사님, 강사님, 이게 화가 난 다음에 이게 되냐고요? 라고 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
조언을 드린다면 우리가 이 기법을 활용하실 때는 평온할 때 자주자주 해보세요. 우리가 막 화가 날 때는 감정이 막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이 영상을 보실 때처럼 평온할 때 자주자주 연습을 하시면 진짜 화가 나고 긴장되고 뭔가 프로젝트를 해야 돼서 막 마음이 불안할 때 잠시 잠깐 이 평정심 기술을 활용하시게 되면 선택의 여지가 생깁니다. 내가 좀 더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는 힘. 평정심 기법 연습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지금까지 그랬근하TV 김근하였습니다.